안녕하세요. 알뜰살뜰 리치언니입니다. 오늘부터 코인원 목요페스타 프레이사 에어드랍 이벤트가 있는데요. 저녁 6시 5분 이후에 매수가 오픈되니까 그 시간 이후에 참여하시면 되고요. 이벤트 코드 등록하시고 프레이사 10,000원 이상 거래하시면 총 400만 프레이사를 균등 분배 받을 수 있고요. 거래 금액은 매수 매도 합산이라서 늘 하던 대로 5,100원 매수, 5,100원 매도 하시면 돼요. 혜택 지급일은 12월 4일이고요. 토스페이로 이마트24 결제 시 1,000원 할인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한 명만 초대해도 1,000원 쿠폰 받으실 수 있고요. 1,001원 이상 결제 시 1,000원 할인 쿠폰이라 이마트24 가까운 분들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쿠폰 사용 방법 보시면 이마트24에서 토스페이 머니 계좌로 전액 결제 시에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토스 앱 상단에 결제 누르고 결제 수단을 토스페이 머니 또는 계좌로 선택을 해야 1,000원이 할인되는 거예요. 이마트24 주변에 있는 분들은 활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키움증권에 타겟으로 펀드 쿠폰 들어온 분들 계실 거예요. 키움증권 앱에서 펀드 쿠폰으로 검색하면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10,000원 비밀 쿠폰이 들어오셨을 텐데 쿠폰 조건이 10만원 이상 매수이신 분들도 있고 30만원 이상 매수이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10만원 이상 10,000원 쿠폰이 들어와서 채권형 펀드 하나 매수했고요. 채권형 펀드 뒤에 CE 붙은 걸로 하나 선택해서 매수하고 쿠폰 적용하시면 이벤트 참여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이 쿠폰은 잔고 유지기간도 30일인데 이거랑 다른 쿠폰 들어오신 분들은 잔고 유지기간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쿠폰 내용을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 월렛에 카카오페이 머니 등록하면 페이포인트 500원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선착순 5만 명에게 지급을 하고 있으니까요. 페이머니 등록하고 페이포인트 받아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 이벤트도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공유를 해드릴게요. 만 35세 이상 SKT 고객 대상인데요. 알뜰폰도 상관없거든요. 하나손해보험 마케팅 수신 동의하면 파리바게뜨 우유식빵을 받을 수 있는데요. 30일 이내에 지급을 한다고 해요. 만 35세 이상 SKT 이용하는 분 계시면 혜택 받아보세요. 오늘은 코인원 에어드랍 이벤트, 이마트24 토스페이로 결제하면 1,000원 할인 받을 수 있는 이벤트, 그리고 키움 10,000원 비밀 쿠폰과 하나손해보험 마케팅 동의 이벤트까지 공유해드렸고요. 참여할 때는 이런 이벤트들이 소소한 것 같은데 작은 이벤트가 하나하나 모이다 보면 한 달 생활비에 영향을 많이 주더라고요. 오늘도 힘내서 부수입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